달걀 튀어서.
어머니 제가 혼자 낳았어요.
종태가 너한테 보내준 거지.
씨앗이요?
음.
어, 내가 좀 더 이쁘긴 하지.
야, 그럼 네가 젊은데 네가 더 이쁘지.
아유, 어머니 나이 먹어도 제가 예쁠 거예요.
아, 어메.
어머니도 예쁘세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넌 영어는 좀 하니?
Little bit.
어?
까꿍.
아니 밥 먹는데 뭘 또 먹고 있어?
쿠키. 네가 만든 쿠키. 쿠키 먹으면 안 돼?
아 돼, 돼.
돼지라고 하면 가만 안 두려고 그랬어. 이것 봐, 부어가지고 이렇게 찡겨. 보여 여기? 찡겨서 이렇게.
아니 가서 밥 먹자니까.
나 좋아하니? 왜 이렇게 나를 찍니? 아, 아 진짜.
아니 은지의 일상을.
음.
자, 우미 안전벨트 매세요.
안전벨트 우미가 어떻게 매, 매줘야지.
안전벨트 하고.
안전벨트 하고?
오늘 할머니 보러 갈 거야.
아니,
아니야?
소리 어떻게 해줘?
설이 뭐 엄마한테 안 하고 싶어요 하면서 까불었어. 자, 그렇게 하고 자, 사탕 줄게요. 사탕 말고 안전벨트 예쁘게 했으니까 우미가 좋아하는 젤리 줄게요. 좋아요?
응, 응, 포도맛, 포도맛.
행복해요? 포도맛 먹고 싶어요? 아빠 출발해요.
아빠 출발해요.
내일 도착하겠어요.
내일 도착할 거예요.
엄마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자기야 왜 칭얼거려?
달걀 튀어서.
타요가 방귀 꼈네.
아빠 식사를 보내?
뭐라고? 지금 졸리잖아. 숑숑숑숑. 우와.
아, 예쁜 여자들 처음 보니?
멋지냐 또. 아유.
우리 결혼했어. 우리 둘 다 애도 있고.
그래. 처음 보니 예쁜 여자?
그래. 너 이런 처 <laughs> 예쁜
말해놓고도 좀 쑥스럽다.
너 예쁜 여자 처음 보니? 맛있죠? 근데 왜 빨대를 그런 걸 쓰세요? 따뜻한 거예요, 어머니?
어, 너네는 아이스지. 난 열로 하잖아. 따뜻한 거 좋아해.
아, 아니 애기가 자는데 어떻게 신경을 안 써요?
음. 그니까. 쟤 왜 저런다니?
안 낳아봐서 그래요? 낳아볼 리가 있냐고. 낳을 일도 없고. 사람은 애기를 낳아야 좀 철이 들거든? 더 좋은 사람이 되거든?
어.
근데 남자는 평생 못 낳잖아.
어.
넌 딱 그 정도인 거야.
갑자기?
어.
종태도 나은 거지.
종태가 뭘 낳아요, 어머니. 제가 낳았죠.
정, 정, <laughs>
어머니, 제가 <laughs> 낳았어요. 뭔가 크게 착각하시는데 어머니, 제가 혼자 낳았어요.
어, 어, 그러긴 한데, 종태가 너한테 보내준 거지, 아기를.
온전히. 어. 어. 씨앗이요?
음, 음.
씨앗이요? 에이.
<laughs> 왜? 할 말 없지?
아니요? 할 말 진짜 많죠. 종태는 씨앗만 줬고요. 제가 이 토지, 양분, 모든 햇살, 모든 것들 다 제가 하고요.
음, 음, 그렇지. 음.
낳는 것도 오로지 저 혼자 낳았습니다.
어, 그러긴 하네.
저 애기 낳을 때 뒤에서 울고 있었어요.
할 말이 없네. 말빨이 세가지고. <laughs>
이 소리만 들었습니다. 제가 응, 응 할 때 뒤에서
어, 아, 울었어?
엄마 빨리 밀리면 안 돼.
냐?
뭘 밀리면 안 돼. <laughs>
어머님 알지? 어머님도 어, 아들 편 들고 싶지만 결국 애기 낳는 건 은지 혼자 했다는 거 누구보다 어머님도 혼자 둘 다 낳았잖아.
그렇지. 음, 음.
엄마도 은지의 그 고통을 알아?
왜 몰라?
다 알지.
뭐?
<laughs>
<laughs> 왜 몰아? <laughs> 나를 왜 몰아?
뭐라.
나를 왜 몰아세워? 근데 이제 하나님이 여자한테 맡기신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어머님 끝까지 그런 게 있잖아요. 뭐라 그러지? 이렇게 참고 인내하고 아프고 힘들어도 이렇게 딱 애기 생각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종태 보니까 종태가 임신했으면 끝까지 못 낳았어요.
왜?
엄살이 엄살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맞아.
응.
은지, 모든 남자가 그런 건 아니고 내가 그런 거지.
엄살 있어.
그치. 그러니까 나만 불행한 거지.
음,
불알, 뭐?
나만 불행한 거지. 나만 불행한 거지.
그래, 맞아. 엄살이 심하긴 하지.
음. 헬스 하잖아요. 지금 운동 다니잖아요.
응,
저희 허리 부러진 것 같다는 거예요. 어머니 상식적으로 허리가 부러질 수가 있냐고요.
어, 그치. <laughs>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소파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어, 허리 너무 아픈데. 어, 어, 허리 부러진 거. 어머니 이렇게 앉으면 상식적으로 어떤 허리가 버티겠냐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가지고 근데 어제는 어 이거 꼬리뼈까지 내려온 것 같은데 막 이래요.
아이, 왜 그러냐, 도대체.
그 고통이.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어 내일 아침 되면 괜찮겠다. 저거 왜? 저거 내일 아침 되면 똥으로 나오겠네.
아,
지금 허리에서 꼬리뼈까지 내려왔으면 내일 아침엔 똥으로 나오겠다 그거. 그랬더니 어 진짜 부러진 것 같은데.
아.
아 징해 진짜.
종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맨날 머리 아프다 그래갖고 찍 그래 찍었는데 아무 이상 없고 더 웃긴 거는 딱 찍고 나서 그 다음날 안 아프대.
씨티 찍고 막 엠알아이 찍고 했다면서요. 안 아프대요?
미쳐버려.
방사선이 몸에 맞나 보다. 어디 원자폭탄 터진 데 가갖고 살아라 그냥.
너 또 왜 내 아들한테 왜 그러냐.
같이 가세요 어머님 그럼. <laughs> 보내드릴게. 내가 비행기 편 드릴게. 응? 내가 다 보내드릴게. 김치도 담가갖고 보내드릴게.
아, 얘 말빨 못 이겨. <laughs> 너네 큰아빠 말처럼.
저희 큰아빠 고모 뭐 다 저한테 에이 쟤한테 말 걸지 마시오 막 이래요.
음. 어.
<laughs> 어, 우리 큰아빠 안 본 지 너무 오래됐다.
종태?
응, 종태 큰아빠.
어.
집에 한번 오쇼. 예.
아니 어떻게 내 이름이랑 같냐?
종태랑 나랑.
염분인가? 응.
염분이요? 짜게 먹는 편이긴 해요.
예.
아, 염병이요? 염분? <laughs> 염분? 염병?
아니 내가 엄마랑 은지 나온 거 가끔씩 올리잖아. 그럼 사람들이 자꾸 시어머니랑 며느리인 척 하지
어.
맞아 맞아.
말라 그러네.
친엄마면서 친엄마면서 시어머니인 척하지 말라고.
어. 어, 그래?
너무 닮았다고.
와. 그래? 은지가 기분 나쁘겠다.
아니 제가 종태한테 얘기하긴 하죠. 내가 좀 더 이쁘긴 하지 이렇게.
어. 야, 그럼 네가 젊은데 네가 더 이쁘지 그럼.
아유 어머니 나이 먹어도 제가 예쁠 거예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야, 어떻게 전곡을 찌르는 말을 그렇게 막 하냐?
아이, 에이. 진짜로 찌르진 않았잖아요.
어, 맞아. 은지는 이뻐.
어머님도 이뻐요.
어, 아니, 고마워.
아,
<laughs>
안 예쁜 사람이 어딨어. 들인데.
그럼 둘이 눈 마주쳐서 서로 이쁘다고 칭찬 한 번씩 해줘.
은지는 너무 이뻐. 야, 어메.
어머님도 예쁘세요. <laughs>
눈을 왜 이렇게 한 군데로 몰아버려?
어머니 저 하나만 모을 수도 있어요. 아시죠?
그러니까 너 진짜 재간동이다. <laughs> 야, 그러지 마. 애기 가졌는데.
어, 애기, 애기.
아 근데 은지 어머니도 이런 말 하시더라. 눈 이거 이렇게 뜨면 안 된다고 애기 가졌을 때.
당연하지. 종태 만약에 우미가 이렇게 하는데 아빠 아빠 나 봐봐 해봐.
어, 그래. 나쁜 거. 음.
아 은지가 그, 아
우마 하면 안 돼 이렇게 당연하지.
마셔. 커피 마셔.
한 잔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
한 잔해 한 잔해.
아무튼 둘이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
좋지. 어머님 나한테 너무 잘해주시고 그러니까 나도 어머님한테 격없이 잘하고.
음,
아 잘해야지 내가. 나만 잘하면 돼.
나도 나는 은지가 너무 좋아.
너무 진심이 안 담겨져 있었니? <laughs>
입금할게요, 어머니. <laughs> 그러니까 환갑 때 여행 한번 가야지.
음.
비키니 한번 입어야지, 어머니 우리.
은지야, 그러니까 몸매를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딱 이 년 뒤에 비키니.
응. 한번 해보자. 응.
외국 가서 입으면 사람들이 욕도 안 할 거예요.
그래, 우리 같은 사람 많잖아, 외국에는.
맞아. 그리고 막 괜히 쑥스러우면 중국말하고 일본말하고 그러면 돼요.
응.
오늘부터 그러니까 언어 공부랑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자고.
아, 너는 근데 애기 낳고 해야 되지 않냐?
저번에요.
아, 얘 뭐라 그러지?
중국말 몰라, 엄마?
음, 쯔미와 이거 알아.
야.
살려줘 뭐 이런 거. <laughs> 쯔미와 그 중국 영화에 나오잖아. 넌 영어는 좀 하니?
Little bit.
어?
Little bit.
그래도 엄마가 영어 선생님인데 좀 하지 않냐?
에이, 어머니, 어머니 살림 잘한다고 종태 살림 잘해요?
그거하고는 틀리지.
이것도 틀리죠.
아, 그래 그래.
에이, 똑같은.
결론은 못 한다는 거구나.
아니, 제가 더 잘한다는 뜻이었어요.
아.
아.
<laughs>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몰라?
불러주세요, 어머니. 계속 불러주세요.
다른 거. 왜? 너는 참 지저분하게도 먹는구나. <laughs> 그걸 빨아가지고 다시 또 집어넣고.
어머님이 한 입 달라고 하실까 봐요.
아, 그런 거였어?
네, 네.
근데 우리 뭐 그런 사이잖아. 지저분해도 다 먹을 수 있는 사이잖아. <laughs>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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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